매일 묵상 이십사 년 삼월 사일 월요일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라. 시편 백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어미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묵상 길잡이. 영원한 의와 사랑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추지 않게 합니다. 시편 백십일 편 오 절에 양식은 찢다, 기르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동사 타라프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먹이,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기본적으로 육식동물의 먹이를 뜻하고 은유적으로는 상대의 소유물을 가로채는 약탈을 의미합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양식으로 주신 것을 가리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이루신 선한 역사를 생각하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절대 멈출 수 없습니다. 첫째, 어디서나 찬양하라. 시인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자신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는 결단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를 기뻐하며 어느 곳에 있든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둘째, 언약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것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과 은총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곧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요, 그 출발점이 됩니다. 셋째, 하나님을 경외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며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훌륭한 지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의 전 존재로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기 위해 구속받은 백성으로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그뿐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할 사명을 감사로 감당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영원한 복을 받은 백성의 본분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과학을 통해 깨달은 하나님. 런던 대학의 우주물리학자 보이드 박사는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별의 수는 약 십만 개며 최신 전자 망원경으로 한 은하계 안에서 볼 수 있는 별의 수는 이천억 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신 망원경을 가지고 볼 수 있는 전체 우주 속 별들의 수는 이천억 곱하기 천억 개라는 천문학적 숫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별의 수는 얼마나 더 많겠습니까? 이와 같은 것들을 연구하는 보이드 박사는 전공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고 찬송가 칠십구 장을 자기 신앙의 간증으로 고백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이 곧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